안녕하세요, 윤성훈입니다. 오늘 명동에 나왔습니다. 예, 명동에 나와서 무슨 쇼핑하러 왔냐고요? 아니요. 오늘 원코인으로 어, 머리 케어를 받을 수 있는 헤어룸 살롱 아틀리에를 찾아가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 주변 상권은 지금 아침이라서 좀 조용한데 어, 전철과 전철에서 내려가지고 지금 그곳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 어, 입구에는 뭐 코리아 아, 마트라는 데가 있으니까 요 골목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여기 바로 아틀리에가 보이네요. 아틀리에가 이 층에 있습니다.
라고 돼 있죠. 예, 오늘 여기
예, 이 층에 가서 예, 암호화폐를 가지고 머리를 자르고 미용을 하는 분들을 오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계단에는 어, 여기 미용실이 어, 딜쉐이커 어, 원코인을 받는 곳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오늘 다 올라왔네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틀리에.
와, 아틀리에 원장님이 상당히 장인으로서 많은 상을 수여하신 분이시네요. 표창장도 있고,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아틀리에를 이끌고 있는 에, 많은 에, 미용 관련된 전문가분들이 이렇게 줄비하게 있습니다. 양념.
와, 여기 지금 벌써 오전부터 사람들이 꽉 차 있네요. 예.
남자분들도 와 계시고 여자분들도 와 계시고, 어우.
아침부터 분주하네요, 이곳이요. 네.
아, 일, 이 층에 하고 또 여기가 삼 층도 있네요. 예, 삼 층도 올라가 볼게요. 아, 여기는 또 두피 관리도 하네요.
볼게요.
두피 관리. 두피 관리도 해주고, 네, 여기서 개인 뭐 매니큐어라든지, 예, 특별한 마사지를 하는 곳이라고 하네요. 여기는요. 네. 네, 지금 여기 두피샵에 그 관리센터에 있는데 양해를 구해서 잠깐 받는 분 인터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얘기를 듣기로 지금 여사님께서도 그 원코인으로 여기 그 케어를 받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맞나요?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그 원코인을 갖고 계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예. 음. 이천십칠 년도에 해가지고 한 사 년 정도요.
네. 아, 사 년 됐어요.
예, 예.
그럼 여기 원장님이 굉장히 유명한 기능장이라고 하시는데 어, 여사님도 그걸 알고 이쪽으로 오시는 건가요?
예, 예.
실례지만 어디서부터 오셨나요?
저는 집이 청평입니다. 가평 청평.
아, 오, 좋은 동네 사시네요.
예.
거기 부자들만 사시는 데인데. <laughs> 아, 그럼 여기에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씩 오시나요? 아니면 정기권을 끊어서 오시나요?
천만 원짜리 정기권 끊어가지고, 예, 한 달에 두세 번은, 꼭- 아, 두 번 정도는 꼭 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천만 원이면은 그걸 갖다 다 현금으로 내나요? 아니면 여기 완코인을 갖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완코인으로는 그럼 결제를 하셨나요?
저기 딜쉐이크에 예, 아틀리에 미용실 예, 올라왔길래 천만 원짜리를 끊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원코인 백칠십오 개가 빠져나갔거든요.
네, 네, 네.
지금 현재 가격 오만 칠천 원을 계산해가지고, 그리고 그걸 끊어가지고 여기 와서, 어, 오십 대 오십으로 현금 내고 그 원코인 가지고, 예, 기업.
네, 네. 우리 여사님도 미인이신 이유가 있네요. 이렇게 마스크는 하셨지만 그럼 결론적으로 케어를 얼굴도 받으시고 머리도 받으시고 전, 전체를 다 받으시는 거네요?
아, 두피 관리도 받으시고, 그러면은 지금 현재 천만 원짜리 일 년 회원권을 오백을 현금을 내시고 오백은 원코인으로 오만 칠천 원씩 계산해서, 아, 지금 뭐 받고 계신데 만족스럽습니까?
예, 저기 저는 머릿결이 안 좋아가지고 좀 그 염색하기가 하는데 여기는 염색할수록 머릿결이 더 좋아지고 그리고 이렇게 두피 관리 받으니까 예, 너무 좋아요.
네네. 미용 머리 케어, 아, 두피 케어를 하고 있는 것을 좀, 좀 잠깐 찍어보고 있습니다.
<laughs>
왜냐면 여러분들이 와서 다 이런 서비스를 받으셔야 할 텐데 여기는 프라이빗한 룸입니다. 프라이빗하게 아름다운 음악이 흐르면서 예, 메인, 어, 메인 그 머리를 케어해 주신 분께서 손수 이렇게 시간을 내서 어, 릴렉스하게 해드리고 계십니다.
음. 저 어, 어깨도 뭉치고 머리도 좀 이렇게 무겁고 했는데 예, 그게 다 풀리고 너무 좋아요.
네. 네.
예.
지금부터는 헤어 두피 스파를 하신다고 하네요. 와, 예, 아, 이렇게 헤어 스파군요. 그 헤어 스파를 하게 되면 뭐가 좋은가요?
일단은 혈액순환이 돼서 좋고요.
네.
저희가 이렇게 해드린 다음에 두피나 이렇게 피부 자체가 두피는 좀 시원한 게 건강에 좋아가지고 저희가 쿨링감 있게끔 시원하게 또 마무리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어, 과정이 몇 개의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까?
어, 보통은 저희가 마사지랑 혈액순환 위해서 마사지 들어가 드리고 이제 두피 스케일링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헤드 스파 들어가 드린 다음에 영양까지 다 마무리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탈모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탈모가 조금 오시려고 하시는 분들 이제 예방 차원에서도 많이 하시러 오세요.
예, 사용처도 많고 받아주는 곳도 많고 꼭 이거를 받는 분들도 또한 원코인의 값어치가 올라가서 더 나중에 그 비즈니스적으로도 더 어, 이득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오늘의 시- 작은 미약한 시작이 어, 앞으로 미래의 지불수단에 있어서 세계적으로 압도적인 어, 원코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 지금은 어, 원코인으로 명동 아틀리에 오신 많은 분들이 원코인으로 지금 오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짜리들을 어, 결제를 하고 계십니다. 아, 아, 지금 원코인으로 몇, 얼마짜리를 결제한 건가요?
아니, 아니, 이거는 따로. 그건 팔만 원.
팔만 원짜리 지금 어, 아틀리에 그 상, 저기 코인으로 결제하는 거네요. 아, 그렇게.
한 게 아니잖아. 팔만 원 아니잖아. 아니, 오늘, 오늘 머리 하신. 아, 오늘 한 거.
어, 아, 오늘 머리 한 것만. 어.
자, 여기는 메이크업 룸입니다. 예, 전문적으로 어, 여기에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께서 어, 여기 원코인을 이용해서 어, 오신 손님을 지금 메이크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제가 알기로 그 지금 원코인을 활용을 해서 지금 미용실에 명동 아틀리에 오셨는데 어, 메이크업을 받으시는데 여기는 자주 오시나요?
네, 아주 자주 오고 있고요. 저는 그 딜쉐이크에서 오십만 원짜리 쿠폰을 사서 염색도 하고 퍼머도 하고 카트도 하고 작년에 십이월에 저희 아들 결혼시켰는데요. 그때 메이크업도 여기서 다 했습니다. 그럼요. 만족도가 백 퍼센트입니다. 여기 서비스도 좋고 기술력도 좋지만 특히 직원분들 서비스가 최고이십니다.
아, 너무 이뻐지셨네요. 지금 이제 메이크업이 이제 끝나셨네요? 어, 여, 여성의 변신은 무죄라고 합니다. 넌 마음에 드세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그리고 또 원코인으로 한다는 자체가 더 마음에 들어요.
네, 그렇군요.
<laughs> 네.
아, 여기 좀 한 분이 깎고 계시는데, 아, 청일점입니다. 남, 여기 이 근처에 직장이 있으신가요?
예, 지금 강남에서 강남에서 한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꼭 이 미용실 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 그 멀리서 오는 거는 그 미용사분이 잘 하시기 때문에 그렇겠네요.
예. 그런 것도 있고 또 저는 이제 원코인 오십 퍼센트 결제를 하고 예, 현금을 반 내고 그런 식으로 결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그,
저뿐만이 아니고 저희 직장 동료, 친구들 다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아, 그럼 선생님도 지금 원코인을 갖고 사용하고 계신 분이신가요?
예, 예.
예, 그 원코인을 가지고 오셔서 이 미용을 하러 오신 건가요? 이 미용, 그, 그렇죠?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은 암호화폐를 갖고 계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저는 지금 오 년, 오 년 좀 넘었어요. 오 년 됐거든.
아, 오 년 됐어요.
초창기. 그러니까 네.
아, 초창기 때. 아, 그러면 여기 그 자주 와서 여기서 미용을 하시나요?
아, 그 제가 지독한 곱슬머리라 여기 원장님한테 한번 부탁해 보려고.
네. 아.
근데 또 원코인을 받는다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그러면 원코인을 줘서 몇, 얼마를 결제하나요?
오십 퍼센트예요.
아.
반값.
어, 그러면은 지금 기존 사람들은 백 퍼센트 현금을 내고 여기 원코인을 갖고 계신 분들은 오십 퍼센트를 아, 오십 퍼센트. 아, 청일점이 한 분 더 지금 오셨네요. 아, 지금 잠깐 좀 여쭤보려고 그러는데 혹시 사장님 그, 그 여기 오늘 미용 이발하시러 오셨나요?
예, 머리 좀 손질하러 왔습니다.
암호화폐 갖고 여기서도 지금 머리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혹시 사장님께서도 아, 현금으로 결제하시나요? 아니면 암호화폐 뭘로 결제하시나요?
예, 저는 저 원코인을 갖고 있는데 에, 원코인으로다가 결제한다고 해서 오늘 왔는데 사람들이 좀 있어서 대기자로 지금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기 그 아틀리에가 오픈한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어, 이천칠 년도에 오픈했습니다.
네.
올해로 십사 년 차입니다.
어, 대단. 그럼 여기는 원코인을 지금 유저, 어, 사용하는 사람들 받고 계시나요?
네, 많이들 오시고 계십니다.
네.
네.
그러면 원코인과 현금 비율을 얼마나 받으시나요?
어, 회원권에 따라서 다릅니다.
네.
조금 이렇게
우리 그 세-, 오기 전에는 여기 먼저 예약을 해야겠네요.
네, 미리미리 하셔야 됩니다. <laughs> 예, 지방뿐만 아니라 국제적이다 보니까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뭐 외국분들이 안 오시긴 하지만 전에는 외국분들 뭐 어느 나라에서든 다들 오시고 계셨습니다.
아, 그렇죠. 네네. 네네.
네, 예, 네, 예,
네, 그렇죠. 외국 딜리쉐이크도 전 세계 백구십오 개국이니까 여기에 쿠폰을 가지고 외국 사람들도 한국 놀러 와서 올 수가 있겠네요.
네, 네, 네.
네, 코로나가 풀리면 또 곧 그리리 될 거라고 저도 믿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 더 많은 발전이 있으실 바랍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